장민호와 신부, 행복이 가득한 결혼식의 하루. 그날 부드러운 햇살이 하늘을 가득 채우며 마치 특별한 순간을 함께 축하하듯이 장민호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재능 있는 예술가이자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온 장민호가 드디어 인생의 동반자와 함께 부부의 연을 맺은 날이었습니다. 생화로 꾸며진 무대, 은은한 조명, 환한 웃음 속에서 장민호와 신부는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등장하며 그들의 인생뿐 아니라 그를 응원해온 모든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을 특별한 날을 만들어냈습니다. 결혼식은 소박하면서도 따뜻하고 동시에 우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화려함보다 진심과 감동을 담아내기 위해 두 사람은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의 정성 어린 참여 속에 정성껏 준비한 의미 있는 결혼식을 선택했습니다. 꽃 장식부터 음악, 예식 공간까지 모든 요소가 섬세하게 준비되어 결혼식의 모든 순간이 사랑으로 가득 찬 감동적인 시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순백의 턱시도를 입은 장민호는 동화 속 주인공처럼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신부의 손을 잡고 입장할 때 그의 눈빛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신부는 이날 처음으로 대중 앞에 등장했고 부드러운 웨딩드레스와 환한 미소 속에 고요하지만 깊은 아름다움을 전했습니다. 연예인은 아니지만 그녀는 온화함과 행복한 눈빛 그리고 진심 어린 사랑으로 반짝이는 순수한 아름다움으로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서약을 나누는 순간 예식장은 숨을 죽인 듯 고요했습니다. 장민호는 목이 메인 듯 말했습니다. 평생을 혼자일 거라 생각했어요. 나를 이해해주고 사랑해줄 사람을 못 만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당신이 왔어요. 조용히, 그러나 변함없이 내 곁에 있어서 행복이란 게 진짜 존재한다는 걸 믿게 됐습니다. 신부는 눈물 속에 미소 지으며 따뜻한 눈빛으로 화답했습니다. 그리고 축복 속에서 맞이한 첫 키스는 조용하지만 깊은 감동으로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마치 두 사람이 오랜 시간 기다려온 운명의 순간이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결혼식을 지켜보던 가족들과 친구들, 동료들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시련과 외로움을 이겨낸 장민호가 이제야 인생의 쉼터를 만난 것에 대한 안도감과 축복이었습니다. 나이든 아버지는 눈물을 닦고 어머니는 환한 미소로 아들의 행복을 바라보며 모든 축복을 대신 전해주는 듯했습니다. 예식 후 이어진 피로연에선 더욱 따뜻한 분위기 속에 장민호가 아내와 함께 부른 특별한 축가가 흘러나왔습니다. 바로 그가 결혼을 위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였습니다. 그 멜로디와 가사 하나하나에 담긴 진심은 참석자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음악 속에서 외로움을 노래하던 예술가는 이제 무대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함께 노래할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끝이지만 사랑은 이제 시작입니다. 장민호는 더 이상 예술의 길을 홀로 걷는 이가 아니라 함께 걷는 가정을 꾸린 남편이자 가족의 일원으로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 여정에는 나눔, 책임감, 그리고 매일매일 넘치는 기쁨이 함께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화려한 스타의 모습 뒤에는 늘 진심으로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따뜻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오늘 그는 그 사랑을 진짜로 찾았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단지 성대한 예식이 아닌 오랜 시간 진심과 인내, 사랑으로 만들어낸 소중한 결실이었습니다. 그날은 바로 진정한 행복이 꽃핀 날이었습니다.